네. 예.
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.
다른 멤버들 어디 갔어요?
아, 볼일 본다고 나갔는데 너무 늦네요, 이거. 아이, 나 참.
오늘 마지막으로 미션이, 미션이 있습니다.
아, 보남, 보나마는 뭐 미키 형이겠죠. 뭔가 좀 어마어마한 걸로 시키지 않을까, 일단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.
그렇대요.
그렇대요. 예, 그렇죠. 뭐, 글쎄요, 뭘 시킬까요? 예.
뭐 시키고 싶은 거 없어요?
맞춰주세요. 공육공 칠공공에 어디 어디로 전화주세요. 아! 준수군, 오늘 K에서 미키 형이 어떤 미션을 맡을 것 같아요?
뭐 원래 저희 네 명 같은 경우는 저희 네 명 같은 경우는요, 뭐 서로를 이렇게 제가 아닌 거 마냥 속이는 그런 미션이 또 하나가 있었잖아요.
아이, 보지 마지. 이게
그러니까 그만큼 그만큼
최강이요, 저를 맨날 괴롭혀요.
아, 나와요.
그만큼 미키는 미션이 하나로 줄어든 만큼 더, 더 세야 되지 않을까, 더 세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뭐
저도 한 번만 끼어들게 해주세요.
시키고 싶은 거 없어요?
뭐 시키고 싶은 거는 뭐 아, 시키고 싶은 건 뭐 노래를 부르다가 뭐 바지를 벗는다는 거 이러고
있어요. 발바닥치기요.
아, 좋다, 좋다, 좋다.
있어요. 좋아요?
결정, 결정.
결정.